안녕하세요. 5강의 3번 제목을 가겠습니다. 5강의 3번은 이제 뭐 어려운 내용은 아닙니다. 문법적인 측면이 조금 있는 것 같아서 그냥 건너갈 수가 좀 없었어요. Social media facilitate price comparison on part of consumer. 이 소셜 미디어라는 것은 촉진시킵니다. 가격 비교를. 누구 측에서의 가격 비교냐면은 소비자 측에서의 가격 비교를 촉진시킵니다. 또 그래서 만든다 하는 건데 여기서 분사구문으로 나온 거예요. 그래서 which does 이렇게 보면 돼요. which does가 이제 줄어들어서 분사구문이 됩니다. which does makes 이렇게 나오는 건데, 그래가지고 그것들이 만듭니다. 그들을, 여기서 이제 그들이라는 얘기는 이거는 consumer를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 소셜 매체가 만드는데 소비자들이 more aware of online discount and subsequently incurring consumer price sensitivity. 그래서 이게 이제 뭘 만드냐면 의식하게 만든다는 하는 거죠. 훨씬 더 의식하게 온라인 상에서의 디스카운트에 대해서 잘 알도록. 그리고 이어서 촉진하도록이죠. 소비자들의 가격 민감성을 촉진하도록 만든다. 그럼 여기서 이제 encouraging이나 making이나 which가 같습니다. 분사구문으로. 그러니까 물건을 사려고 봤는데, 여기 갔더니는, 4만 원이네? 4만 원인데, 내가 엊그제 인터넷에서 보니까 3만 5천 원이던데. 바가지네, 안 사. 이걸 얘기를 하는 거죠. What makes the social media space even more effective is the fact that. 여기까지 먼저 보면은, 여기서는 선행사를 포함하는 관계대명사고, 이놈이 주어일 때 동사는 이게 동사가 나옵니다. 그리고 make 중간에 목적어, 이게 목적 보어이기 때문에 이거는 ly가 되면 안 된다 하는 거. 지금 다 문법이요. 쉬운 문법 쪽입니다. 지금 이 정도면은 이제 3등급 이하 문법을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소셜 미디어 공간이니까 인터넷 공간을 봅시다. 인터넷 공간을 훨씬 더 효과적이게 만드는 것은 이것이다. that 이하라는 사실이다 하는 거죠. 그럼 여기서도 이 that은 fact를 받는 동격 명사이기 때문에 관계대명사가 아니니까 which를 쓰면 안 된다 하는 거. 이렇게 되면 안 된다 하는 거고요. 이라는 것이죠. Not only do marketers have a new medium through which to share price and promotion information, but 이렇게 나오는데 우선 여기는 떼어놓고 보자고요. 여기서는 also가 생략되어 있는 건데 not only but also로 가는 거예요. Not only 해가지고 또 문제가 되는 거 이 do를 생각을 해라 하는 거죠. do가 not only가 초점부사가 강조로 해서 앞으로 튀어나와서 주어동사가 도치가 됐다 하는 거예요. 이놈이 여기에 들어가 있거나 없으면 안 된다 하는 거예요. 이게 없으면 틀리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시장 조사원들이 새로운 매체를 갖게 될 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되죠. 어떤 매체냐면 그것을 통해서 여기서 through which가 되는 것도 생각을 해라. 그러니까 문법이 문법이 이 정도면 좋은 편입니다. 그것을 통해서 뭐 할 수 있느냐? 공유할 수 있는 가격과 이거 이제 판촉 정보를 공유할 수 있는 새로운 매체를 이 마케터들이 갖게 될 뿐만이 아니라 또한 quite often 종종 it is one's own friends, 그것은 친구이기도 하다 하는 거죠. One's own friend, family or other connection. Who 해서 여기서 it is that 해서 이 that이 사람이니까 who로 나와진 형태입니다. 그럼 여기서 보면은 이렇게 봐봐요. 여기서는 이 who를 that으로 쓰는 거는 상관이 없어요. 근데 이거를 which로 쓰면 안 돼요. 여기서 지금 who는 뭐를 받냐면은 friends, family, other connections. 그럼 여기서 connection이라는 얘기는 뭐냐 하면은 연결 관계를 얘기를 하는데 연결돼 있는 사람들을 얘기해요. 지인들의 개념이에요. 지인들. 그리고 이게 지인들이 되니까 결국은 다 사람 개념이란 말이에요. 사람 개념. 그래서 무조건 who로 받든가 안 그러면은 that으로 받으면 사람이건 다른 걸 포함할 수 있잖아요. Which는 사람을 못 받잖아. 그래서 이거는 who를 써야지 which를 쓰면 안 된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 하는 것은 who are passing along price and promotion information from brand. 어떤 상품 회사로 보세요. 어떤 브랜드 회사로부터 정보와 그러니까는 판촉 정보와 가격을 전해주는, 거기서 받은 정보를 전해주는 이 사람들은, 그죠? 사람들은 이런 사람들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됐습니까? 아. 뒤로 갑니다. When deals are activated by a consumer. 어떤 거래가 활성화되었다 하는 건 거래가 행해졌다고 보세요. 고객에게서 행해지면은 여자건 남자건 그 사람이, 그러니까 어떤 고객이 물건을 샀다 치자. 그러면 그 사람이 is given, 주는 게 아니라 받는다예요. 참 이런 경우는 특히나 또 주의해야 돼요. 왜냐하면은 given 그러니까 그러니까 사형식 동사 다음에는 목적어가 뒤에 남는 게 가능합니다. 근데 이제 뒤에 목적어가 있으면 어? 이게 수동형인데 뒤에 목적어가 있네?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게 이제 그 구매를 했던 이 사람이 받게 되죠. 무엇을? 기회를 갖게 된다 하는 게 되겠죠. To share their deal experience with specific individual via email or more broadly via social media platform. 이 사람들이 뭐 할 기회를 가지고 공유할 기회죠. 그들의 거래 경험을 누구와 공유하냐면 특정한 개인들과 이메일을 통해서거나 아니면 좀 더 넓게는 뭐 네이버를 통해서가 이렇게 된다 하는 거죠. 소셜 매체, 이 플랫폼을 통해서건.
Given the influence of word of mouth information. 여기서는 given이라는 얘기는 이것도 주의를 하세요. given은 giving이 아닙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고. 근데 용법이 틀려. 여기선 과거 분사가 되고 여기선 과거 분사형이지만 사실상 전치사로 쓰입니다. 그래서 무엇을 고려해 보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무엇을 고려해 보면 그 말로 말로 전해지는 정보의 영향력까지를 고려해 본다면은 this is even more impactful as a source. 소스로서는 아주 영향력이 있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기서 지금 가장 좋은 거는 뭐냐면 제목은 어차피 제목이니까 놔두고 문법은 내기가 좋은 부분이다 하는 거예요. 문법은. 좀 헷갈릴 만한 부분들이 이제 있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근데 이제 문법을 낼 때는 일반적으로 좀 그 적정한 간격을 유지하기도 해요. 그 일반적인 경우는 괜찮은 것들이 포진되어 있다 그러면은 간격을 좀 맞추려고 한다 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굳이 여러분들한테 문제를 낸다 그럴 때는 모의고사 형식으로 낸다 그러면 그 간격을 맞춰서 이제 하는 게 맞죠. 근데 예전에 이제 진짜 좀 상위권들하고 할 때는 간격 맞추고 말고 없어요. 그러니까는 딱 집중적으로 어려운 만한 부분이면은 그냥 그걸 다 표시를 그냥 그 부분만 해버리는 거예요. 그냥 몰려 있건 어쩌건 간에. 근데 그 친구들 같은 경우는 틀리는 게 뻔하기 때문에. 자, 일단 여기까지고, 뒤로 가겠습니다. 그리고 구독이야 한번 구독하면 그러겠지만은 좋아요는 계속 눌러주세요. 계속. <laughs> 계속 누르십시오. 앞으로 좋아하게 될 겁니다. 예. 어려운 내용을 하다 보면은 더 좋아하고 싶은 생각이 들 거고요. 내용 자체가 쉬운 내용을 하다 보면은 뭐 그냥 그러네 이제 이런 생각이 들 거예요. 왜? 뭐 기술은 좀 있는데 기술을 좀 부릴 만한 이 재료가 돼야지. 요리는 제가 잘해요. 근데 요리 재료가 안 되는데 무슨 요리를 여러분한테 맛있게 해줄 수 있겠느냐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좀 재료가 안 좋은 거는 안 좋은 대로 맛있어요, 그리고 좋아요 이렇게 누르세요. 아시겠죠? 네, 뒤에서 보겠습니다.